태조 이 년 일월 십이일 고려조의 사관을 겸하면서 우왕 창왕을 태조가 죽였다고 사초에 허위로 기재한 이행을 국문하다. 사헌부에서 상언하였다. 전 예문춘추관 학사 이행이 일찍이 공양왕의 지신사가 되어 직책이 사관 수천을 겸했는데도 이색과 정몽주에 아첨하여 우리 주상 전하께서 신우 신창과 변한열을 죽였다고 거짓으로 꾸며서 썼사오니 청하옵건대 직첩을 회수하고 국문하여 논지하소서. 임금이 이를 윤허하였다. 이보다 먼저 시중 조준이 춘추관에 앉아서 고려 왕조의 사초를 보다가 이행이 기록한 글에 윤소종이 이숭인의 재주를 꺼려서 조준에게 알려 이숭인을 해치려고 하였다. 는 말이 있음을 보고 조준이 해를 가리켜 맹세하기를 윤소종의 말을 듣고 이숭인을 해치려고 하였다는 것은 하늘의 해가 증명하고 있다. 고하면서 나아가 임금에게 고하니 임금이 명하여 무진년 이후에 사초를 바치게 하고서 친히 이행에 기록한 것을 보니 안열과 신우 신창 부자를 목베인 일들을 모두 임금을 지척하여 죄도 없이 살해당했다고 하였다. 임금이 말하기를 변한열은 대성에서 죄주기를 청하매 공양왕이 문득 목베기를 허가했으므로 내가 미처 이를 중지할 것을 청하지 못하였으며 우와 창부자는 백관과 나라 사람들이 합사하여 목베기를 청하므로 공양왕이 이를 윤허했으니 나는 처음부터 살해할 마음이 없었는데 작은 선비가 어찌 이 지경에 이르렀는가 하면서 이에 헌사에게 국문하기를 허가하였다. 처음에 고려 왕조의 공민왕이 아들이 없었으므로 신돈의 간사한 계책에 의혹되어 신돈의 아들 우를 궁녀 한씨가 낳았다고 일컫고 나이 구세에 강녕대군으로 책봉하여 왕대비의 궁전에 두었었다. 뒤에 공민왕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자 이인임 등이 이에 공민왕의 부정한 뜻을 탐색하여 그를 세워 군주로 삼았었다. 무진년의 위화도에서 군사를 돌이키던 날에 임금께서 다시 왕실을 세우려고 하니 조민수가 이색의 말을 써서 우의 아들 창을 세우기를 의논하매 변한열은 우의 장인님에게 가담하여 우를 맞이하기를 꾀하여 정상이 현저하였었다. 뒤에 공양왕이 왕위에 오르자 대성에서 안열에게 죄주기를 청하매 공양왕이 이를 윤허했으므로 헌사에서 즉시 그 관리를 보내어 배소에 가서 목베었으니 임금이 듣고 이를 중지시키고자 하였으나 미치지 못하였다. 우와 창 부자는 배소 신료들이 영에 처하여 화근을 근절시키기를 청하므로 공양왕이 이를 윤허했던 것인데 이행이 공양왕의 근신이 되어 사건의 본말을 바른대로 쓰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국문을 받게 된 것이었다. 태조 이 년 일월 십오일 임금의 행차에 뛰어들어 양민이라고 호소한 사람들을 국문하다. 임금이 시저궁으로 돌아오니 양민님을 호소하는 사람 오십여 명이 어가 앞에서 호소함으로 순군옥에 명하여 장소를 어긴 죄를 국문하고 괴수 삼인에게 곤장을 치게 하였다. 태조 이 년 일월 십육일 영안군을 시켜 큰 군기의 귀신에게 제사 지내게 하다. 영안군에게 명하여 둑신에게 제사 지내게 하였다. 이보다 먼저 홍둑 흑둑 둘을 만들게 하였는데 이때 이르러 완성되었으므로 제사 지내게 한 것이었다. 제사에 참여한 집사관은 모두 무복의 차림이었다. 대사헌 남재가 불교의 폐해를 진술하다. 임금이 궁전에 앉았는데 대사헌 남재가 불교의 폐해를 남김없이 진술하였다. 태조 이 년 일월 십팔일 임금의 행차시 각사가 수종하기를 청하였으나 형조의 일인만을 수종케 하다. 간관 암경검 등이 상언하였다. 삼가 생각하옵건대 전하께서는 하늘의 뜻에 응하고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제왕의 기업을 세워 자손에게 전하여 주니 한번 움직이고 한번 정지하는 것도 자손이 본받게 되므로 신중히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가 가 남방으로 순행하면서 다만 삼군만 거느리고 백관은 참여하지 않으니 신등은 그옥이 불만스러움이 있습니다. 월하옵건대 각사에서 한 사람씩 대가에 따라가기를 허가하고 이를 후세의 법으로 삼게 하소서. 임금이 다만 형조의 한 사람만을 대성과 같이 대가에 따라가게 하였다. 태조 이 년 일월 십구일 안종원 등과 계룡산에 가서 신도 후보지를 살펴보려고 하다. 임금이 송경을 출발하여 계룡산의 지세를 친히 보고 장차 도읍을 정하려고 하니 영삼사사 안종원 우시중 김사영 참참문화부사 이지란 판중추원사 남은 등이 따라갔다.